안녕하십니까. 로또 천백팔십에 나만의 예상수와 제수 찾기를 하겠습니다. 나만의 방법으로 정리한 것이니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전주의 합을 전주의 당번 숫자로 나누어 몫과 나머지를 가지고 확인하는 방법입니다. 자, 이번 주에는 지난주에는 삼 번 한수가 출연이 되었죠. 자, 이쪽 구간에 지금 꾸준히 잘 출연되고 있습니다. 이번 주에는 퐁당퐁당으로 육 번 예상수 한번 가져가 보고요. 그리고 순위표에서 퐁당퐁당으로 팔 번과 구 번 예상수로 올려놔 보겠습니다. 이번 주에는 제수는 삼 번 퐁당퐁당으로 삼 번 제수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전회차의 당첨번호와 이웃수를 가지고 확인하는 방법이죠. 지난주에는 사십사 번 한수 출연되었습니다. 자, 이번 주에는 이 번 제수로 가져가 보겠습니다. 삼십이 주 재도전하고 있습니다. 자, 참고하시고요. 다음은 최근 십 회차의 빈도표와 순위표입니다. 자, 오 회로 삼 번이 가장 많이 나와 있고요. 자, 이번 주 어떤 흐름으로 갈까요? 자, 이 회 구간, 이 회 구간에서 육 번과 이십사 번의 날짜 있는 구 번 예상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쭉 참고해 보시고요. 영 회 구간에서 십오 번과 십구 번의 눈목자에 있는 이십삼 번 예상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순위표입니다. 자, 순위표를 보면은 지금 좌측 대각선으로 퐁당퐁당으로 지금 꾸준히 잘 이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이번 주에는 사십사 번 예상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퐁당퐁당으로 팔 번과 구 번 예상수 가져가고요. 좌측 대각선으로 사 주 연속 출연될지 삼십구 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. 사십 번과 사십사 번의 날짜 있는 이십이 번 예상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저만의 예상수와 제수는 이번 주에는 없네요. 다음은 최근 십오 회차의 빈도표와 순위표입니다. 자, 십일 번 제수 올려놓고요. 우측 날짜로 삼 회 연속 출연될 것인지 삼십 번 예상수 가져가겠습니다. 우측 날짜로 삼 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사십 번 예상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측 날짜로 삼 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십팔 번 예상수 가져가고요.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았다 십육 번 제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십육 번 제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순위표입니다.
우측 날, 아, 우측 날짜가 아니죠. 어, 좌측 날짜로 삼 회 연속 출연될 것인지 육 번 예상수 올려놓고요. 좌측 눈목자로 삼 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구 번 예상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측 대각선으로 지금 여기는 퐁당퐁당으로도 가고 있고요. 우측 대각선으로 삼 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일 번 예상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퐁당퐁당으로 십삼 번 예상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우측 날짜로 삼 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이십오 번 예상수 올려놓고요. 자, 이번 주 저만의 예상수와 제외수입니다. 다음은 최근 삼십 회차의 빈도표와 순위표입니다. 자, 삼십구 번 제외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지그재그로 퐁당퐁당으로 사십이 번 예상수 가져가고요. 퐁당퐁당으로 삼십오 번 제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퐁당퐁당으로 십, 아니, 오 번 예상수 가져가고요. 자, 두 주 건너서 출연될지 십이 번 예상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았다 이십 번 제수 가져가고요. 십일 번과 십육 번의 날짜에는 이십삼 번 예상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았다 사십삼 번 제수 가져가고요. 사십 번 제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삼십 회차의 순위표입니다. 삼십구 번 제수 올려놓고요. 퐁당퐁당으로 삼십오 번 예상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우측 대각선으로 퐁당퐁당으로 십삼 번 예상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오 번과 십육 번의 날짜 있는 사십오 번 예상수 가져가고요. 삼십육 번 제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사십 번과 사십삼 번의 날짜 있는 십구 번 예상수 올려놓겠습니다. 이번 주 저만의 예상수와 제외수입니다. 자, 여기는 계속 예상수지만 제외가 잘 되었는데요. 지난주에는 출연이 되었습니다. 자, 이 부분은 참고하시고요. 자, 여기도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았습니다. 이 부분은 사십이 번은 예상수이지만은 제수로 가져가도 무난할 듯 합니다. 자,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최근 사십오 회차의 빈도표와 순위표입니다. 자, 삼십오 번 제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
출연되고 두 주 건너서 출연될지 사십이 번 예상수 올려놓고요. 자, 여기 보면은 아래쪽 대칭으로 나올지 십구 번 예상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우측 대각선으로 삼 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이십사 번 예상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십사 번 제수 가져가고요. 삼십육 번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았다 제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좌측 눈목자로 삼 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십 번 예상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사십오 회차의 순위표입니다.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았다 삼 번 제수 올려놓고요. 퐁당퐁당으로 팔 번 예상수 가져가게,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육 번과 이십사 번의 날짜에는 십삼 번 예상수 올려놓고요. 자, 여기는 출연되고 두 주 건너서 출연될지 두 주 연속 출연되었죠. 이번에는 제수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측 날짜로 사 회 연속 출연될 것인지 이십사 번 예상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오 번과 사십사 번과 십팔 번의 날짜에는 사십 번 예상수 가져가고요. 사십 번과 사십사 번의 날짜에 있는 일 번 예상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저만의 예상수와 제외수입니다. 다음은 최근 육십 회차의 빈도표와 순위표입니다. 삼 번과 육 번의 날짜에 있는 이십칠 번 예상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지난주 강력 예상수로 보았는데요. 출연이 되지 않았습니다. 이번 주 퐁당퐁당으로 다시 한 번 더 보고요. 우측 날짜로 삼 주 연속 출연될 것인지 삼 회 연속 출연될 것인지 십오 번 예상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 세수 예상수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십칠 번 제수 가져가고요. 출연되면 출연되지 않았다. 삼십삼 번 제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십이 번 제수 올려놓고요. 자, 다음은 순위표입니다. 우측 날짜로 삼 회 연속 출연될 것인지 이십팔 번 예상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측 눈목자로 삼 회 연속 출연될 것인지 십칠 번 예상수 가져가고요. 사십 번과 사십사 번과 십팔 번의 날짜에는 십팔 번 예상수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저만의 예상수와 제외수입니다. 이상으로 천백팔십 회 나만의 예상수와 제외수를 마치겠습니다. 이번 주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